마이크 테스트. 크흐, 신기하다.
네, 한국을 넘어 전 세계 영화계를 뒤집어 놓은 경이로운 소년. 영화 미나리의 소년 히어로 앨런 킴이 디지코 KT와 특별한 만남을 가졌습니다. 자, 그럼 앨런을 만나러 가볼까요, 피디님?
Please introduce by yourself.
Hi, 앨런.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앨런 킴입니다. 저는 미나리에서 데이빗 했어요. 저는 9살이고 한국에서 10살이에요. 내 강아지 크림이 좋아하고 밖에 나간 것도 좋아하고 annoying my sister 좋아요. 얼바인 캘리포니아에 살아요.
그렇구나. 어쩜 이렇게 말을 야무지게 잘하죠? 예? 저도 점점 기대가 되는데요. 자, 그럼 유쾌했던 녹음 현장으로 지금 바로 떠나보시죠.
Wow! 여기가 서울이에요? 신기하다. 롤러코스터 타는 것 같아요.
그렇구나.
내려간다! 서울특별시 강남, 강남스타일! <laughs>
오, 또 내려간다, 또 내려간다.
내려간다! 서울특별시 강남구 영동대로. 서울특별시 강남구 영동대로 Mad for garlic.
그렇지. 와, 너무 잘했어요. 발음이 엄청난데, 예? 자, 어떻게 하지? 멜포 갈리. 와, 안 된다. 자, 그럼 다음으로 넘어가 보죠.
할미, I'm hungry. I'm starving. 배고파요. 전화 온다. 그렇게? 그렇게?
<laughs> 맞아요. 그렇게? 그렇게.
전화 온다. 누구세요? 사람 없다고. 할머니, 전화 와요. 사람이가 없어요? 아무도 없어요? <laughs> 너무 어려워요. 그냥 사람이가 없어요.
아이고, 정신이가 없어요. 괜찮아요. 괜찮아. 우리 천천히 다시 해봐요.
아무도 없는데 누구지? 아니래요, 할머니. 귀신인가? Oh my. Wow.
Wow! 아이, 텐션 무슨 일이죠? 에? <laughs>
Wow. AI voice bot. Smart boy.
That's good. 와, 너무 잘했어요. 앨런, smart boy.
저도 AI로 예약. 저도 AI로 예약.
다시.
저도 AI로 예약할래요.
그렇지. Perfect. Wow, 앨런 정말 잘했어요. 그러니까 이게 AI가 예약을 받아주는 시스템인 거죠? 와, 정말 신기하다. 저도 한번 해보고 싶은데요.
AI 없으면 어쩔 뻔했니?
그러게요. 직원분들 참 든든하시겠다.
디지코 케이티.
<laughs> 끝까지 너무 귀여운 거 아닌가?
디지코 케이티.
끝난 줄 알았죠? 앨런, 오늘 녹음 어땠어요?
저는 이렇게 recording가 재밌었는데 못 잤으니까 힘들었어요. <laughs>
그러니까 <laughs> 오늘 너무 고생했어요.
Thank you for having me here. 이거는 앨런 킴입니다. 감사합니다.
이거는 성우 정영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앨런 킴 윤여정과 함께한 full 버전 광고가 궁금하다면 링크를 클릭해 확인해주세요.